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다뤄볼 코인 모나드 코인입니다. 자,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요. 이틀 전 24일 상장한 따끈따끈한 신생 코인이고요. 자, 이 30원에서 상장해서 상장빔 잘 쏘면서 가격 순조롭게 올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70원대 초반까지 올랐다가 현재는 가격 잠깐 빠지고 있는 상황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요 과거의 움직임보다도요, 이 모나드 코인이 앞으로 어떤 움직임 보일지잖아요. 자, 뭐 가령 다음 폭등은 언제 찾아오는지, 요런 것들, 제가 요런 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리고자 지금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모나드 코인 관련해서는요, 요거 하나만 꼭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모나드 코인은 조만간 락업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락업 해제, 신생 코인일수록 제가 더더욱 강조드리는 것 중 하나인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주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 다가오기 때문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락업 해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팔 수 있도록 락업을 해제를 해준다는 거죠. 자, 이 기관 투자자들은요, 정말 어마어마한 모나드 물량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이 해제되기 직전까지는요, 이 물량들 매도를 할 수가 없어요. 자, lockup이 해제가 된 이후에야 이 기관이 들고 있는 어마어마한 물량의 모나드 코인들이 시장에 풀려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 많은 물량이 한 번에 풀리면 가격이 폭락하는 게 아니냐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가격 폭락 반드시 찾아오는데요. 중요한 건요, 폭락 직전까지는 펌핑 랠리가 계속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을 수익 올릴 수 있게 기회 잡으라는 거고요. 자, 이 모나드 코인 같은 경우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세력은 들고 있는 물량을요, 최대한 비싸게 팔고 싶어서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락업 해제 직전까지 가격 펌핑 계속 시켜줄 겁니다. 네, 가격 펌핑 계속 시켜줄 겁니다. 그러다가 lockup이 딱 해제가 되는 순간 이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처분하며 세력은 시장을 빠져나갈 거고 가격은 그렇게 폭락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핵심은요, 이 펌핑 랠리 잘 올라타서 폭락 직전에 빠져나와 수익을 올리는 거겠죠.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게 제가 뒤에서 공개해 드릴 정보들입니다. 정확히 어떤 정보냐? 정확한 락업 해제 일정과 진입가 그리고 세력의 상승 목표가를 알아야만 최적의 타이밍에 들어가서 최고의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네, 락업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제가 뒤에서 전부 공개를 할 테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이 가격을 올린 사례 전에도 있었죠. 리플 역시 CEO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보유한 코인을 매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격을 올린 거였는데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손해를 봤습니다. 근데 세력이 이런 정보를 쉽게 공유할 리가 없죠. 저 역시도 한때는 개미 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자, 저는 더 이상의 개미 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나드 코인의 정확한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이 설정한 상승 목표가 등에 관한 정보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저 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락업 해제 관련 정보들이요, 워낙에 좀 극비이기도 하고요. 제가 그냥 여기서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여기저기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는 건 모두 사기니까요. 절대로 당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락업 해제 일정을 이 유튜브에서 지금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나드의 락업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 010-8420-6380으로 숫자 1 전송해 주시면 제가 정보 정리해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락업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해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락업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락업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 여건상 선착순 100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모나드 정리를 좀 해보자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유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요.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